세계 경제는 디지털 통화의 이점을 수용합니다. 2022년 5월 18일 폴 버드. 자, 밑에 보면은요, 더 많은 국가에서 디지털 통화를 탐색함에 따라 전통적인 현금은 곧 과거의 일이 될 수 있다고 폴 버드는 씁니다. 전 세계 central bank 중앙은행의 디지털 화폐인 CBDC의 구현 가능성을 모색해 왔습니다. 자, 그러면서 분산 원장을 기술을 사용하는 호주, 그리고 중국 디지털 위안, 미국 파일럿 프로그램, 미국은 여러 CBDC 파일럿 프로그램을 시작했습니다. 연준 연방준비제도는 이제 자체 디지털 달러 프로토타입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연방준비은행의 고객 계좌를 호스팅해야 하는 여부, 유럽 중앙은행, 영국 의회 관계자 참여, 영란은행은 디지털 통화의 가능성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일본, 더 넓은 커뮤니티에서 의견을 구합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게 되면 리플과 XRP의 인프라, 그리고 CBDC의 연결고리와 브릿지 통화 역할, 그 최중심의 혈관과 혈액을 담당하며 스위프트를 대체하는 XRP와 리플의 미래를 크게 한번 그리실 수 있으실 거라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판도를 바꿀 잠재력. CBDC는 확실히 내일 경제의 판도를 바꿀 것입니다. M2P, 인도의 핀테크인데요. 여기 나왔던 간행물의 내용을 보게 되면은요, 한눈에 그림이 꽂힙니다. 자, 한 번씩 중요한 내용을 살펴보고 가죠. 중앙은행 디지털 통화 CBDC는 최근 몇 년 동안 엄청난 관심을 받았습니다. 2020년에는 80% 이상의 은행이 CBDC의 잠재성 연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90% 이상의 국가가 CBDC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CBDC란 무엇일까요? 법정통화, 더 안전하고 덜 휘발성, CBDC 대 암호화폐, 도매용과 소매용이 있죠. 금융기관과 개인과 기업용이 있으며 중요한 내용이 현재 나옵니다. 우리가 checking해야 될 CBDC 2022년 3월 현재 3월 기준입니다. 약 87개국이 CBDC를 탐색 연구하고 있습니다. 국가는 보게 되면 live CBDC, 현재 승인된 CBDC가 사용되는 국가는 바하마, 동부 카리브연합, 나이지리아입니다.
그리고 파일럿 스테이지, 시범 단계에 있는 국가는 자메이카, 우루과이, 스웨덴, 우크라이나, 러시아, 남아공, 사우디아라비아, 아랍에미레이트, 중국, 태국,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연구개발 단계, 캐나다, 브라질, 스위스, 터키, 이스라엘, 레바논, 인도, 캄보디아, 일본, 호주. 선진 연구개발 단계에 있습니다. 미국, 소매, 멕시코, 페루, 칠레, 케냐, 유럽, 아시아, 오세아니아 등 40개국은 초기 연구 단계에 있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자, 여기 색칠된 데가 지금 보게 되면 리서치, 파일럿, 승인된 데, 개발 단계 쭉 나온 부분이에요. 전 세계의 국가들이 CBDC가 도입이 될 시기를 기다리고 있다. 3년에서 4년 기준점으로. 자, 한눈에 보이시나요? 이 CBDC를 연결하는 브릿지, 통화이자 혈관은 바로 XRP이다. 리플넷이 CBDC의 유일한 네트워크이다. 그 말이 의미하는 바 전 세계가 나아가고 있다. 자, 부연 설명을 좀 드리면은요. 바하마, 나이지리아, 동부 카리브 연합, 얘네는 전 세계에서 차지하는 GDP 비중이 크지 않습니다. 작습니다. 미국, 유럽, 중국, 일본, 그리고 러시아, 인도, 전 세계 이 미국과 유럽과 중국과 일본이 CBDC로 넘어오는 그 단계, 물론 이 작은 나라들 국가부터 장착이 되면서 넘어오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넘어오게 되는 그 과정에서 모멘텀이 크게 한번 형성되리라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CBDC와 스위프트는 공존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전 세계 200여 국가의 대부분의 국가에 CBDC가 장착하게 되는 그 순간, 그러면 스위프트를 대체하게 되겠죠. 그리고 그 중간의 과정에서 금융기관의 유동성에 XRP가 깔리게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모멘텀마다 XRP의 가격은 가보지 못하는 곳으로 가리라 저는 생각합니다. 이미 계속해서 자료를 통해서 언급을 드리고 있는 부분이에요. 브라질의 디지털 통화는 디지털 유로보다 먼저 출시될 수 있습니다. 자, 남미에 대한 부분은 회사에서도 언급을 했었죠. 낮은 상호 운용성은 crypto의 큰 잠재력을 강조합니다. LATAM 하면서 라틴 아메리카 전역에서 파편화된 결제 환경으로 인해 상호 운용성이 낮아서 송금인과 수취인 모두에게 높은 수수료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러면서 여기 라틴 아메리카는 미국 달러에 대한 의존도가 높습니다.
브라질은 종종 라틴 아메리카에서 신기술의 채택의 선두주자이기 때문에 브라질이 현명하고 진보적인 암호화 사용 및 규제를 주도하고 있다는 점은 주목할 가치가 있습니다. 2022년 3월 브라질은 디지털 미래에 대한 진정한 갈증을 나타내는 CBDC 개발을 위해 9개의 프로젝트를 선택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브라질 중앙은행은 DeFi, NFT, 심지어 메타버스의 잠재력에 대해 대중의 관심을 보이는데도 앞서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비자 채택 측면에서 브라질들은 암호화폐 거래 활동 붐을 보고 있으며 이 지역의 밝은 암호화폐 미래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자, 회사에서도 이제 남미 지역뿐만 아니라 전 세계 인프라가 깔려 나가고 있다. 남미 지역 또한 회사에서도 이렇게 하나의 인사이드에서 지금 언급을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칠레는 암호화폐 출시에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CBDC 출시는 원래 올해 초로 계획되었습니다. 그러나 칠레 중앙은행은 추가 연구를 위해 CBDC 및 암호화폐 프로젝트를 연기하고 있습니다. 2021년 칠레는 암호화폐 채택 측면에서 세계 18위를 차지했고 남미에서 가장 큰 암호화폐 사용자의 4위를 차지합니다. 그래서 칠레에서 이제 연구가 활성화가 되고 있고 CBDC에 대한 상용화를 위해서 계속해서 수정을 하면서 인프라가 깔려 나가고 있다는 그런 소식이에요. 자, 그리고 하나 더. 스위프트 R3와 통합 발표, 결제 흐름 추적 나선다. 자, 정말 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그런 내용의 기사입니다. 예전 기사지만 스위프트와 R3와 통합했다는 이 부분이 의미하는 바가 무척 크다. 자, R3 세계 최대의 블록체인 컨소시엄으로 자체 개발한 블록체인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금융 분야의 블록체인 기술을 적용을 주도하고 있다. R3 분산 원장 기술인 코다를 이용하여 프라이빗 블록체인 플랫폼인 코다 플랫폼을 만들었다. 이 분산 원장 기술 XRP ledger 그 부분이 또한 있으며 여기 보게 되면 세계 최대 금융기관 블록체인 컨소시엄이에요. 초기 9개 은행들입니다. JP모건, 크레딧 스위스, 오스트레일리아 연방은행, UBS, 바클레이즈, 그리고 스코틀랜드 왕립은행, 골드만삭스. 자, 유대계 자금들이 다 들어가 있죠. 자, 그리고 또한 중요한 게 하나 나와요. 이 뭐지? 일본 금융 대기업 SBI, 암호화폐 산업의 희망은 리플과 R3에 달려있다.
일본 금융 대기업인 SBI 홀딩스 CEO인 요시타카 키타오가 암호화폐 산업의 미래에 대해 낙관론을 유지해야 하는 이유로 리플과 블록체인 컨소시엄 R3를 지목했다. 코인텔레그래프의 보도에 따르면 키타오 CEO는 암호화폐 산업의 장기 침체가 산업의 종말이 아니며 SBI가 금융기관 내 리플, XRP 사용 촉진을 위해 힘쓰고 있음을 밝혔다. 아시아 금융시장 내 리플 사용을 촉진하기 위해 설립된 합작법인인 SBI 리플 아시아 파트너사이다. 키타오 CEO는 cross border 송금 및 결제에서 리플 사용에 대한 실제 수요가 이미 일어나고 있으며 그 좋은 사례로 산탄데르 은행이 리플의 블록체인 기반 엑스커런트와 리플넷 플랫폼을 기반으로 국제결제 처리 서비스를 출시한 것을 지적하면서 이런 현상은 계속해서 확장될 것이라는 의견을 밝혔다. 제가 며칠 전 언급한 SBI, 자, 중고자동차, 아프리카에 대한 수출, 거기에 XRP의 유동성에 대한 확장, 산탄데르, 유럽 내 최대 은행에 속하며 시가총액 상단에 있으며 거기 산탄데르와 또한 우리 회사의 리플과의 파트너사의 중심에 있다는 그 부분에 대해서 언급을 드렸었죠. 이어 그는 SBI가 멤버로 합류해 최대 외부 주주로 자리 잡은, 다시 한번 SBI가 멤버로 합류해서 최대 외부 주주로 자리 잡은 블록체인 컨소시엄 R3와 R3 코다 결제 플랫폼에 대한 큰 기대를 밝혔다. 그는 R3와 리플이 예전엔 법적 분쟁이 있었음에도 현재는 상호간 협력을 뜻하며 합작 투자에 나선 것을 지적하며 지난해 12월 R3 오픈소스 기업용 블록체인 결제 플랫폼 DL, 여기에 결제화폐로 리플을 선택한 사실을 강조했다. 정말 큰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 R3, 리플, 그리고 자, 여기 R3에서 리플을 첫 번째 공용결제 처리 플랫폼 내 지원화폐로 결정했다. 자, 그리고 R3에 SBI가 멤버로 합류해서 최대 외부 주주로 자리 잡은 블록체인 컨소시엄 R3. 자, SBI, 소프트뱅크, 리플, XRP, 그리고 미국 중앙은행, 재무부. 자, 모든 부분의 백그라운드가 설명이 되며 인프라가 현재 실제 확장되는 모습을 여러분들은 확인하고 있었고 이미 인프라가 예전 확장됐던 부분을 확인하고 계십니다. SBI 결산 설명회, 기타오 회장이 미국 리플과 R3의 IPO에 대해 언급하였다.
SBI는 리플사 지분 10% 이상을 보유하고 있으며 외부 최대 주주로 있는 R3사도 주식 공개를 검토하고 있다고 언급했다. 잠재적인 가치의 높음을 주장했다. R3는 DLT, 분산형 원장 플랫폼 코다를 개발하는 기업이다. 의미하는 바가 자, 스위프트의 뜻을 우리가 정확하게 인지하자고요. 우리의 미래, 지금 과거를 통해서 인프라가 확장되고 있고, 그리고 그 인프라를 까는 세력들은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 세계 200여 개국 1만 1천여 개 금융회사가 돈을 지급하거나 무역대금을 결제하는 데 활용하는 전산망이다. 1973년 유럽과 북미의 240여 개 금융회사가 회원사 간 자금 이동 및 결제 업무를 위해 만들었으며 2022년 현재 스위프트 지분은 3,000개 금융회사가 공동으로 소유하고 있다. 3,000개 금융회사가 공동으로. 국제결제대금의 절반 이상이 이 시스템을 활용하기 때문에 스위프트에서 차단되는 국가는 무역, 외국인 투자, 송금 등의 직격탄을 맞는다. 스위프트 퇴출 제재가 금융의 핵 무기로 불리는 이유다. 스위프트 시장 규모 현재 규모 155조 달러, 노스트로 계좌에 자고 있는 달러 10조 달러, 어마무시한 수십 경의 돈과 20경의 돈과 그리고 1경의 돈 이상이 잠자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우리가 궁극적으로 뭐라고 하죠? 리플의 최고 경영자, 리플이 해외 송금 시스템 스위프트를 대체할 것. 그림이 그려지시나요? 지금의 가격, 지금의 XRP와 리플의 가격. 자, SEC와의 소송으로 누르고 있죠. 그리고 제드 맥켈럽 끊임없이 팔면서 지금 조절하고 있죠. 의도적으로. 자, 이 부분 뭐죠? 결국 시간이 되면 일정 부분 무르익게 되면 XRP가 금융기관에 꽂히게 될 때, 그 전에 XRP 가격이 올라가면 꽂히지가 않을 거 아닙니까? 그쵸? 꽂히게 될 때, CBDC의 확장이 이루어질 때 진짜 찐 폭발이 나옵니다.